센터의 정미주 회원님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대충 적었네요. 아, 반갑습니다. 진해 으뜸센터의 정미주입니다. 네, 푸짐한 덩치만큼 <laughs> 아, 좀 푸짐해 보이겠지만 음, 저는 어, 좀 인생 굴곡이 참 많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음, 저희 엄마가 말하는 말로 의하면 그 공중전 우주전까지 치렀다고 할 정도로 참 삶의 굴곡이 많았어요. 음, 어, 여러 가지 굴곡이 많아서 이렇게 뭐 이게 하면 눈물이 좀 나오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어떻게 애터미를 만나게 되었냐면 다른 사람들은 누가 와서 어, 너 애터미 해볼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제가 일하는 직장에 바로 맞은편에 진해 으뜸 센터가 있었습니다. 저는 직업이 피부관리사였고 전신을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어, 이렇게 그런 일을 하게 되어, 하고 있었습니다. 스무 살 때부터 이 일을 했었거든요. 이제 나이가 드니까 뼈가 너무 많이 아파요. 아픈 사람의 전신을 다 만져서 풀어주다 보니까 저도 제 몸이 상하는 걸 많이 느껴서 대안이 없을까 하고 있는데 옆에 선생님들이 애터미 물건을 샀으면서 이렇게 포인트를 적립해서 이게 돈으로 들어온다 그러고 어 괜찮다 그러고 다 해요. 여섯 분 선생님들이 애터미를 다 쓰는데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이 선생님들이랑 일하면 난 여기서 애터미를 여기서 계속 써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는 조용히 사무실로 갔습니다. 어떤 사무실로 가서 여기서 제일 높은 분이 누구예요? 이렇게 물었더니 팀장님이시래요. 이제 팀장님이시라고 해서 제가 그랬어요. 저 애터미 사업하고 싶어요. 저 부자 되고 싶어요. 지금의 저의 동아줄은 뭐 저 인생 설계에 보면 예, 저는 좀 너무 간단하게 했는데 저는 이제 이 애터미를 해서 저는 제 소망을 이루고 싶습니다. 저는 돈 버는 거에는 재간이 없다고 보지만 항상 제 수입을 벌어서 나누는 거에 대한 소망이 많아요. 지금도 많이 어려운 동아시아 국가들, 인도나 어, 티벳이나 터키나 뭐 태국이나, 지금도 태국에는 어려운 친구들이 많다고들 에스엔에스로 도와달라고 문자가 와요. 지인들한테. 그래서 저는 제가 돈을 번다면 어, 애터미를 알리기도 알리겠지만 많이 그런 어려운 친구들과 함께 나눠서 더 행복하고 싶어요. 그래서 애터미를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지금 여기 앉아 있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제가 처음 왔을 때 참 막연했거든요. 저는 지금 애터미가 제 동아줄입니다. 선유와 나무꾼의 동아줄처럼 저도 이제 애터미가 동아줄이 돼서 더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삶의 성공자가 되고 싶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무대에 올라서서 인생의 굴곡과 공중전까지 네, 경험하셨다고 했는데요. 그 경험이 딱 애터미를 알아듣는 귀가 있으셨던 것 같죠? 네, 애터미를 통해서 힘드셨던 모든 것을 보상 받으시라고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